스마트폰에 알람이 너무 많이 쌓이다 보면 이건 꺼도 되는 건지 저건 켜둬야 하는 건지 껐다 켰다 하다 보면 뭘 왜 설정했는지도 모르겠고 찾는 데만 한참 걸려서 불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알람을 폴더처럼 깔끔하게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이는 이 화면처럼 정리하면 알람 찾는 시간이 훨씬 줄어듭니다. 스마트폰을 옆에 두시고 영상과 화면을 함께 보면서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보시는 것처럼 우리는 일상을 위해 알람을 자주 사용합니다. 아침 기상, 식사 전 약 복용, 운동 가는 시간, 병원 진료 전 준비, 이렇게 필요한 만큼 알람을 만들다 보면 지금 화면처럼 알람 목록이 쭉 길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화면에 나오는 알람처럼 정리할 수 있도록 알람 그룹 기능을 같이 사용해 볼 거예요. 이제 화면을 함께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알람 그룹 기능은 여러 개의 알람을 상황별로 묶어서 정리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출근 루틴, 주말 루틴, 운동, 비타민 등 이렇게 분류해두면 필요한 알람만 바로 껐다 켤 수 있어서 훨씬 편리합니다. 이제 지금 보시는 스마트폰 화면과 똑같이 따라해 볼게요. 먼저 시계 앱을 찾아서 눌러주세요. 지금 화면처럼 아이콘은 시계 모양이에요. 시계 앱이 열리면 오른쪽 위에 있는 점 세 개 버튼, 화면에 보이는 거 보이시죠? 그걸 한번 눌러주세요. 메뉴가 뜨면 알람 그룹이라는 항목이 나옵니다. 지금 화면에 표시된 그대로 그걸 눌러주세요. 아래쪽에 있는 그룹 추가 버튼, 지금 보이는 그룹 추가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이제 새로운 그룹 이름을 입력하는 창이 열립니다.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출근이나 주말 등 원하는 그룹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름을 다 적으셨으면 화면 아래쪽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잘하셨습니다. 지금처럼 그룹을 하나 만들었고요. 이제 그 안에 알람들을 넣어 볼게요. 다시 시계 앱의 처음 화면으로 돌아갈게요. 지금 화면처럼 왼쪽 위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람 목록 화면이 보이시죠? 다시 오른쪽 위 점 세 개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화면에 보이는 편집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금처럼 알람 옆에 체크할 수 있는 박스가 생깁니다. 그룹에 넣고 싶은 알람들을 화면에서처럼 하나씩 체크해 주세요. 다 고르셨으면 아래쪽 이동 버튼, 지금 표시된 버튼을 눌러주세요. 우리가 아까 만든 그룹이 리스트에 보입니다. 원하는 그룹을 선택하고 다시 이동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화면에 보이듯이 선택한 알람들이 그룹 안으로 이동되었어요. 이제 화면에서 다시 확인해 볼까요? 우리가 만든 그룹 아래에 알람들이 이렇게 묶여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지금 화면처럼 정리되어 있으면 알람을 한눈에 보고 껐다 켜기 정말 편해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 화면 보면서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랜선효도에서는 스마트폰이 낯선 분들도 화면만 보고 따라할 수 있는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화면 그대로 알람 그룹을 하나 이상 직접 만들어 보세요. 성공하셨다면 댓글에 성공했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막히는 부분이 있었다면 영상 화면 시간대와 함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차근차근 도와드릴게요.